대장간에 어떻게 영혼을 넣을 수 있을까요? 그러려면 당연히 영혼이 필요합니다. 대장간에 영혼을 넣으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영혼이든 상관없어요. 영혼 약탈 마법으로 얻은 타락한 무기를 구할 수 있죠. 영혼 약탈 검으로 몹을 죽이면 사악한 영혼이 나올 확률이 있고 그걸 죽이면 무기를 얻습니다. 또는 영혼 추출기를 만들 수 있어요. 네더 벽돌 2개, 석영 블록, 네더 석영, 우트램 충전으로 만듭니다. 우트램 충전은 크리스탈과 엘더 판자로 이렇게 만들어요. 엘더 우드 판자는 참나무 묘목을 심어서 얻습니다. 이걸 치워볼게요. 참나무 묘목을 심고 부패한 영혼으로 우클릭하면 특별한 나무가 생깁니다. 그리고 거기서 엘더우드 판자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영혼을 가져갈 거예요. 영혼의 모래에서 영혼을 추출합니다. 우클릭해서 영혼을 추출하면 돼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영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와서 배치하면 문제없이 영혼이 채워집니다.